안녕하세요. 요즘 배추를 직접 절이지 않고 절임배추 사서 김장하는 분들 많으시죠? 절임배추 20kg 기준 김장김치 레시피입니다. 절임배추는 시작 전 체에 밭쳐둡니다. 절임배추를 한 번 더 씻고 싶다면 소금물에 헹군 뒤 체에 밭쳐두세요. 물 2.6L에 건다시마 15g 넣고 30분 담가둡니다. 30분 후 다시마를 건져내세요. 다시마 우린 물 400ml, 찹쌀가루 4큰술 섞어줍니다. 다시마 우린 물 2리터를 냄비에 넣고 끓여주세요. 살짝 끓으면서 기포가 올라오면 찹쌀가루 푼물 넣고 섞어줍니다. 센 불로 저어가면서 끓여주세요. 팔팔 끓으면 중불로 낮추고 1분 더 끓입니다. 1분 후 불 끄고 완전히 식혀주세요. 무, 배, 생강을 믹서에 갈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. 믹서에 배, 생강, 무, 새우젓 듬뿍 3큰술 넣고 갈아주세요. 다진 마늘 350g, 간 재료, 찹쌀풀 2리터, 고춧가루 1kg, 천일염 135g 넣고 섞어줍니다. 배추 절임 정도에 따라 양념에 소금 간을 추가하는 것이 좋습니다. 사탕수수 원당 1큰술 넣어도 좋아요. 20분에서 30분 놓아두세요. 대파를 길게 반 가르고 어슷 썰어주세요. 양념에 파 넣고 섞어주세요. 물 빠진 절인 배추를 반으로 한 번 더 자르고 심지를 정리합니다. 심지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저분한 부분만 손질하면 돼요. 이때 초록색 겉잎을 좀 떼어두세요. 물이 뚝뚝 흐르지 않게 물 짭니다. 양념을 발라주세요. 잎보다 줄기 안쪽에 꼼꼼하게 발라주세요.
겉잎으로 깔끔하게 감싸고 통에 담아둡니다. 미리 떼어둔 겉잎에 양념 발라 위에 덮어주세요. 뚜껑 닫고 그늘지고 서늘한 실온에서 입에 맞게 익힙니다. 익힌 뒤 김치냉장고 보관하면 오늘 요리 끝! 무채 필요 없는 절임배추 20kg 기준 김장김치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